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순교의 역사를 간직한 전남 영광의 야월교회를 찾았습니다.
사회 갈등과 혼란이 심각해지는 가운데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십 주간의 작정 기도에 돌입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군선교연합회가 연합 조찬 예배를 갖고 국군 장병의 동역자이자 위로자로 군복음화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올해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민족성전의 비극 속에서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켜낸 기독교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굿티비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전국의 순교 현장을 찾는 기획보도를 준비했습니다.
첫 순서로 국내 최대 순교지인 전라남도 영광에 다녀왔습니다. 특히 염산면에 위치한 야월교회는 전교인이 순교한 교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차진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를 따라가다 보면 반짝이는 염전이 두 눈을 사로잡습니다. 일명 소금밭 천지, 영광군의 염산면 일대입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 알고 보면 한국전쟁 당시 이 지역 교인들의 피가 뿌려진 곳입니다.
순교 형태를 보면은 다섯 명은 생수장을 당하고요. 나머지 육십여 명은 생매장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교회도 불태워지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야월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한 명도 남지를 않게 돼요.
야월교회 성도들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말부터 두 달여 동안 예순다섯 명 전원이 순교하게 됩니다. 당시 열 살 어린 나이였던 최종환 장로는 그때 끔찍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가정에는 유일한 유교 사상이 투철해가지고 우리 아버님도 저, 저 사람한테 끌려가가지고 죽지 않고 살아서 제가 탄 거예요. 인민재판. 인민재판에 끌려가지고, 어머, 인민재판에 끌려가가지고 우리 아버지 저놈이 살려줬어.
맞아, 인민재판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산 거예요, 지금. 아이고, 육이오 생각만 해도.
전교인이 목숨을 잃게 되자 예수를 믿고 망한 동네란 인식이 퍼지게 되고 교회를 찾는 이들의 발걸음은 뚝 끊기게 됩니다. 살아남은 교인이 없기 때문에 당시 흔적을 더듬기도 어려운 상황. 천구백팔십팔 년 백일양 원로 목사가 부임하고 나서야 삼십팔 년 전 순교자들의 발자취를 쫓게 됐습니다.
명단을 이제 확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확인하러 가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오십 년도에, 천구백오십 년도에 순교했는데 이제 구십 년도가 다 되어져서 그걸 확인했을 때 아직도 이 사망 신고가 안 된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순교자들이 있더라는 거죠.
죽는 순간에도 가해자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야월교회 순교자들. 이들의 피는 염산면에 뿌려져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됐습니다. 당시 인민군 측에 섰던 주민들 중 일부 후손들이 회개하고 믿음의 길을 걷게 된 겁니다. 순교자들의 신앙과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기독교인 순교기념관에는 맞잡은 손이란 조형물이 있습니다. 순교의 아픈 상처를 담은 손과 하나님의 손이 만나 용서와 화해로 나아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칠십 주년인 올해 죽음 앞에서 믿음을 지켰던 이들의 순교 정신을 기억하도록 교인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차진환입니다.
한국교회 복음주의 목회자들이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모임 말씀과 순명을 시작했습니다. 모임을 이끄는 여덟 명의 목회자들은 기도만이 사회의 갈등과 분열, 혼란을 해결할 수 있다며 십 주간 작정 기도를 결단했습니다. 첫 모임에서 말씀을 전한 홍정길 원로 목사는 우리는 먼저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바른 길로 인도해달라고 엎드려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는 사회가 양극단으로 치닫는 안타까운 상황을 직면하고 있다며 기도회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모임, 한국교회 개혁의 불씨가 되는 계기가 되도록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소망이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도 모임 말씀과 순명은 총선 당일 아침까지 매주 수요일 양재 온누리교회와 남서울교회, 선한목자교회, 성락성결교회에서 이어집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연합조찬예배에서 군 복음화를 넘어 민족 복음화, 나아가 인류 복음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기도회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가 주최했습니다. 메시지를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군전력 강화를 위해선 성령의 능력만이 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목사는 우리나라의 christian과 군선교회가 육십만 장병을 신앙의 힘으로 붙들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다며 성령의 능력으로 군인들이 무장한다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하시기 때문에 백전백승할 수밖에 없다고 선포했습니다. 군선교연합회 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군내 행사에 차질이 생기거나 장병들 사이 공포가 확산되지 않도록 한국교회의 간절한 기도를 촉구했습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후 처음으로 직접 현장 시찰에 나섰습니다. 시 주석은 상황의 심각성과 방제의 어려움을 인정하며 단결을 강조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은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이후 처음으로 현장 시찰에 나섰습니다. 시 주석은 그동안 중국 당국의 신종 코로나 초기 대응 실패와 사태 발생 후 현장 방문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 국내외에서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시 주석은 마스크를 쓴 채 베이징의 병원과 질병예방센터 등을 방문해 예방 통제 상황을 점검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이 여전히 심각하고 방제가 교착 상태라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인 모두가 한마음으로 일치 단결해 방제 전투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카데미상 네 개 부문을 휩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북미에서 오스카 특수를 누리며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미 지역의 기생충 상영관 수가 이천 곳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났고 미국의 영화 예매 사이트 판당고에서의 티켓 예매도 지난주 대비 사백사십삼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온라인 스트리밍에서도 기생충 붐이 일고 있습니다. 애플의 아이튠즈 무비에서 영화 조커와 나이브스 아웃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판당고의 온라인 영화 대여 및 구매 서비스에서 기생충 수요가 일주일 전보다 사백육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본 방위성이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방해 전파로 막는 장비의 도입에 착수했습니다. 산케이 신문에 따르면 방위성이 도입하려는 장비는 미사일과 지상기지 사이의 전파 송수신을 방해해 미사일을 포착할 수 없게 함으로써 자폭을 유도하거나 발사 자체를 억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발사된 탄도미사일은 상승, 중간, 하강 단계를 거치는데 이 장비가 도입되면 현재는 불가능한 탄도미사일 상승 단계에서의 미사일 방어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방위성은 올해부터 연구에 들어가 삼 년 정도 뒤에 자위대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스페인의 집권당인 사회노동당이 존엄사 합법화 법안을 하원에 제출했습니다. 법안에는 심각한 말기 질환이나 불치병으로 고통받는 경우 본인이 희망하면 존엄사를 허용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한 의료진의 양심에 따라 연명치료를 반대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제일 야당인 우파 국민당과 극우정당 복스, 가톨릭 교단까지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실현 여부는 불투명하지만 스페인이 이번 논의를 거쳐 안락사를 합법화한다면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에 이어 유럽연합 회원국 중 안락사를 허용한 네 번째 국가가 됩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발생한 노동쟁의 건수가 십팔 년 만에 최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미 노동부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미국 내 노동자 천 명 이상이 참여한 파업이나 공장 폐쇄 등 노동쟁의로 인한 조업 중단 건수는 스물다섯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 스물아홉 건 이후 십팔 년 만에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경제의 최장기 호황 속에도 노동자들의 임금 상승률이 낮아 이들이 경제 호황의 혜택에서 소외됐다는 데 좌절감을 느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GOOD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최상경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지구 생태계 변화에 따른 자연재해 등으로 빚어질 한국의 경제적 손실이 이천오십 년까지 십이조 원에 이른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제환경단체인 세계자연기금은 십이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지구의 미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자연자원이 소비될 경우 한국은 앞으로 삼십 년간 최소 백억 달러 손실을 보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의 경제적 손실 규모는 조사 대상 백사십 개국 중 일곱 번째로 많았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더블 에이 마이너스로 유지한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피치는 한국의 신용등급 전망도 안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더블 에이 마이너스는 네 번째로 높은 투자 등급으로 대만, 벨기에, 카타르와 같은 수준입니다. 피치는 한국은 북한과 관련된 지정학적 위험과 인구 고령화, 생산성 하락으로 인한 중기구조적인 도전에도 견실한 재정관리와 꾸준한 거시경제 운영을 보이고 있다고 판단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여파로 김해공항 국적항공사들이 모두 중국 노선 운휴에 들어갑니다. 십이일 항공업계에 따르면 이달 이십육일까지 에어부산이 운항하는 부산에서 칭다오 노선을 끝으로 국내 항공사들이 운항하던 부산에서 중국 노선이 모두 운항 중단됩니다. 이로써 당분간 김해공항 중국 노선은 중국 국제항공이 운항하는 부산에서 베이징 주 사 회만 남게 됩니다. 최근 중국에서 한국식 김치가 건강식으로 인식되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십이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중국에서 한국식 김치가 성인병 예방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소비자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중국의 케이에프씨는 한국식 김치를 재료로 쓴 김치 햄버거를 출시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인플루언서인 왕홍 등이 온라인에 올린 한국식 김치 먹방 영상은 중국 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중국으로 수출된 한국산 김치는 이천십사 년 이후 연평균 백육십일 점 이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GOODTV 뉴스 최상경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최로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총회 백십삼 년 역사를 한편의 다큐멘터리로 제작한 그대 성결의 횃불로 일어나라가 십육 일 저녁 열한 시 굿티비를 통해 전국에 방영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교단 역사를 다룬 최초의 자체 제작 다큐로 칠십이 분 동안 예성의 뿌리부터 미래 과제와 성장 전략까지 조명합니다.
도박, 알코올, 흡연, 마약, 게임, 성 등 다양한 중독 문제에 한국교회가 적극 대응하기 위해 십 일 중독예방기독교연합이 출범했습니다. 중독예방기독교연합은 중독 문제로 고통받는 가정을 해방시키자는 사명으로 중독 예방을 위한 국가적 시스템 구축과 청소년 중독 예방 치유운동 활성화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국 대학교회가 캠퍼스 선교 돌파구를 찾기 위해 대학교회 연합회를 설립했습니다. 경북대학교회, 교원대학교회, 서원대학교회, 외대교회, 카이스트교회 등 다섯 개 교회를 중심으로 한 연합회는 전국 대학교회와 관계망을 확장하고 새로운 교회를 세워나갈 예정입니다. 고신대학교 손봉호 석좌 교수가 학교 발전을 위한 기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손 교수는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모교의 발전기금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른 가치관과 영성을 겸비한 탁월한 인재를 양성해 나라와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리더를 배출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최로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